안녕하세요. 일상 속의 교집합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실바니안 친구들이 인사를 해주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실바니안 유치원이거든요. 오육칠공 실바니안 캐슬 유치원 gift 세트랍니다. gift 세트답게 유치원 버스와 베이비 캐슬 놀이터, 그리고 사랑스러운 베이비 마일로와 밀크토끼 선생님도 있답니다. 역시 gift 세트, 항상 풍성한 구성에 만족도가 올라가는 기분이에요. 사설이 길었죠? 오픈하겠습니다. 상자 날개에 있는 설명서, 구성이 엄청나 보이는 거 기분 탓일까요? 유치원답게 귀여운 스티커도 잔뜩 있네요. 드디어 보이는 건물, 유치원답게 사랑스러운 색깔이네요. 끝도 없이 나오는 구성품들, 하얀색 상자에도 꽉꽉 차 있습니다. 귀여운 하늘색 버스도 꺼내주고 많은 부품 덕에 꺼내는데도 한참 걸리는 것 같네요. 이렇게 늘어놓고 보니 정말 많아 보이죠? 알록달록 귀여운 색감과 일러스트의 스티커들, 저는 아주 일부만 사용할 예정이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죠? 봉지에서도 부지런히 꺼내줍니다. 귀여운 동화책, 스티커 작업은 항상 두근거리네요. 빙글빙글 구조물에도 스티커를 붙여주었어요. 모래놀이터까지 완성! 저는 스티커를 많이 생략해서 민둥민둥한데 여러분들의 유치원은 얼마나 귀염뽀짝할지 궁금하네요. gift 세트답게 인형도 두 개나 들어있어요. 다음은 건물. 바닥의 귀여운 패턴이 너무 사랑스럽네요. 창문에는 예쁜 꽃장식이 있답니다. 이리저리 활용 가능한 미끄럼틀도 있고요. 건반이 눌리는 귀여운 피아노, 그리고 이리저리 활용 가능한 시소, 귀여운 그네와 작은 책상과 의자까지. 귀여움으로 가득 찬 캐슬 유치원, 너무 사랑스럽죠? 다음은 유치원과 쌍둥이 같은 캐슬 놀이터입니다. 요 구름사다리 진짜 귀엽죠? 작은 미끄럼틀도 있답니다. 캐슬 모양의 외관에 공주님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작은 모래놀이터에서 재미있게 놀고 앙증맞은 계단을 올라가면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작은 창도 있어요. 곳곳에 숨어있는 작은 구조물들이 사랑스럽습니다. 다음은 귀여운 유치원 버스예요. 둥글둥글한 모양의 스티커를 붙이면 더 귀엽겠지만 저는 패스했답니다. 버스 안쪽에는 귀여운 물놀이터도 있고요. 귀여운 토끼 모양 자석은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버스 지붕에 있는 반원 모양의 부품은 시소로도 변신 가능하다는 거. 귀여운 구름 모양의 창문까지. 이런 버스 타고 유치원에 가면 너무 신나겠네요. 사랑스러운 인형도 소개해드릴게요.
유치원복이 너무 사랑스러운 푸들아가, 그리고 다정해 보이는 토끼 선생님이랍니다. 기프트 세트답게 구성품이 진짜 진짜 많죠. 실바니안의 특징, 여러가지 조합으로 변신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사랑스러운 유치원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네요. 귀여운 마일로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유치원에 가고 있어요. 오늘은 견학 온 아가 친구들에게 유치원을 소개해주기로 했거든요. 제일 막내였던 마일로보다 더 작은 친구들이 마일로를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마일로는 아가 친구들에게 유치원 생활을 차근차근 알려주었어요. 선생님과 즐거운 동료를 부르는 법도 가르쳐 주었죠. 이번에는 마일로가 제일 좋아하는 모래 놀이터로 왔어요. 구름다리를 열심히 올라가는 동생을 응원해주기도 했죠. 미끄럼틀과 시소도 안전하게 타는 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었어요. 동생들은 마일로의 친절함에 홀딱 반해버렸습니다. 마일로와 함께하는 유치원 생활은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았죠. 토끼 선생님도 마일로를 칭찬해 주었어요. 마일로는 정말 멋진 언니가 된 기분이었어요. 사랑스러운 오육칠공 실바니안 캐슬 유치원 기프트 세트를 만나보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이미 익숙한 제품이지만 다양한 제품들이 어우러지니 더더 사랑스럽고 풍성한 것 같죠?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도 귀여운 실바니안 친구들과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